그 노래는 어떤 노래를 부르셨어요?
희망가라는 노래를 부르는데요. 대한민국 최초의 가요가 바로 희망가입니다. 그 저의 스승님이신 전영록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거고요.
혹시 희망가 한 소절 가능할까요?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laughs> 틀렸나요?
맨날 가사를 맨날 틀려요. 이름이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침부터 들어오세요. 이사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 첫 손님이십니다.
집들이 선물을 좀 갖고 왔었는데 죄송하네요.
아, 안 가져오셨어요? 제가 이렇게 웰컴 드링크 준비해 드렸는데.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강태풍입니다. 반갑습니다.
강태풍은 본명인가요? 예명인가요?
이 이름이 사실 조금 고민인 게 오디션을 나가면서 약했어요. 제 이름이 이예준이라는 이름이 본명인데 노래를 해도 이름에서 각인이 안 되는 느낌? 그런 느낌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들으면 딱 각인이 되는 이름을 하고 싶다 해서 강태풍으로 이름을 지었는데 강해도 너무 강하다 보니까 태풍이 왔었잖아요. 그때 제가 행사를 가면 조금 이름을 소개하기가 좀 민망하더라고요.
마음에 안 드시는 건가요?
각인은 많이 됐어요. 제가 미스터 트롯을 나가서 삼 라운드에서 탈락을 했는데 그래도 강태풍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 어 그래 그, 그 이름 기억난다 이렇게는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중요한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옷을 좀 다려야 됩니다.
중요한 스케줄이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트로트 어워즈 개최가 되는데 거기 오프닝 무대에 영광스럽게도 서게 됐습니다. 무대가 많이 없는 트로트 가수들이 선배 가수님들 노래 부르실 때 뒤에서 같이 부르고 저희 노래도 소개를 해주신다 그래서 감사하게 기회를 얻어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뮤직 어워드 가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시간이 조금 남아서 요즘 제가 챌린지식으로 좀 하는 게 있어요. 운동을 잠깐 하고 갈 겁니다.
갑자기 운동하신다고요?
네.
원래도 아침에 이렇게 운동 좀 하시나요?
네, 아침이라기보다 제가 오고 가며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또 올해 목표가 있어요. 제가 턱걸이를 열 개씩 다섯 세트 하는 게 올해 목표거든요. 앞에 또 너무 감사하게도 철봉이 있어요. 철봉을 오며 가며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몇 개 하시나요?
제가 사실은 지금 안 한 지가 한 오 일 정도 됐는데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예.
오늘 제가 와서 하시는 건 아니, 아니시죠?
아닙니다. 제가 올해 열 개 하는 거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루틴이 있습니다. 일단 상체를 풀고요. 고관절을 좀 잘 풀어야 되는데 남성분들이 이 쪼그려 앉기가 안 되신대요. 저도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여기를 늘려줘야 된대요. 네.
살짝 지금 현타 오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그 눈물 젖은 그 빵 아시죠? 턱걸이 잘할 수 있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아, 피디님 죄송한데 저 한번 잡아줄 수 있나요? 열 개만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마지막! 촬영하러 가기 전에 너무 힘 많이 빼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러면 또 붓기도 빠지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 저는 촬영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죠? 제가 숨이 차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트 뮤직 어워드 가시는 건가요?
네.
앞에 분은 맨날 같이 일하시는 분.
같이 일하는 분이 아니고요. 저희가 트로이카라는 팀을 만들었어요. 거기 팀에 송호라는 친구가 있어요. 미스터 트롯에서 같이 대학부에 출연했던 친구인데 그 친구의 매니저님이십니다. 한번 인사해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여기 있지를 좋아하시네요.
알고리즘 때문에 나온 거라.
<laughs> 또 우리 매니저님께서 그 댁이 저희랑 가까워요. 그래서 제가 감사하게도 이 멋진 차를 얻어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차가 굉장히 크네요.
그쵸? 멋있지 않아요? 오늘 뭔가 연예인 느낌으로 네, 하고 있습니다.
연예인 아니신가요?
<laughs> 저는 일단 지금 뭐 회사가 없고 혼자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늘 호사를 누리고 있는 겁니다.
혹시 자차가 있으신가요?
아, 네. 보통 이제 행사 갈 때 뭐 케이티엑스 타고 이동하거나 아니면은 서울, 경기, 대전권 정도까지는 차로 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행사가 좀 어떠신가요?
아, 그래도 다행히 제가 이십, 삼월 이십구일 날 행사를 연달아서 하루에 두 건을 치고 와서 살 수 있었습니다. <laughs> 그거는 하, 이 참 어렵네요.
행사료가 평소에 스케줄이 없을 때는 어떤 일을 하세요?
이게 스케줄이 없어도 해야 될 게 많아요. 왜냐면 제가 일주일에 한 번 라방을 또 시작을 했는데 그 라방 준비를 한다거나 그 라이브 방송 하는 클립 같은 거를 제가 또 잘라서 올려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영상 편집 같은 걸 잘 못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아무래도 연습실 가서 보내는 시간이 좀 많습니다.
아, 꾸준히 뭔가를 계속 하시는군요.
네.
제가 듣기로는 송중기 닮았다.
삼, 사 년 전에 엠비씨에서 했던 트로트의 민족이라는 오디션을 나갔었어요. 그때는 아무래도 제가 몸무게가 지금보다 한 그래도 한 칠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정도 더 덜 나갔었고, 아, 그래서 일 라운드 하고 막 기사가 막 쏟아지더라고요.
오.
그랬었는데 저는 겁이 났죠. 욕먹을까봐. 네, 근데 그렇게 많이 화제가 되진 않아서 그렇게 욕을 먹진 않았습니다. 미스터트롯 투를 제가 나갔잖아요. 그거를 이제 끝나고 감사하게도 고양시에서 지방세 홍보대사에 위촉을 해주셨어요. 그 인연이 이어져서 고양시 유튜브까지 불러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느낌이셨을까요?
어떤 것에 홍보대사라는 것을 하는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설렜고요. 근데 지방세라는 게 사실 잘 모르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지방세라는 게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에 홍보대사지 하면서 좀 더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세금을 좀 잘 내고 계신가요?
아, 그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고지서 같은 거 날라올 때도 한 번도 밀린 적이 없습니다. 저는 홍보대사라고 이제 고양시에서 장애인 체육대회를 정말 크게 했었거든요. 고양시 종합운동장에서 굉장히 크게 했었는데 그때 저를 초대를 해주셔서 정말 큰 무대에 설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었죠.
앞에 앉아 계셨다가 뒤쪽으로 오셨네요.
아, 네. 원래 자리로 돌아갔다고 예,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진짜 주인이 있습니다. 송호.
네, 특삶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이카의 막내이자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장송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 잘한다
우!
아, 원래 차의 주인이신가요?
역시. 아, 우리 송호가 네.
아이 뭐 같이 이제 태풍 형이랑 같이 쓰는 거죠.
평소에 태풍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태풍 형은요, 참 이게 기복이 없고요. 사람이 정말 일자예요. 텐션이. 옆에 있으면 되게 기분도 좋아지고 같이 있으면 되게 편안해지는 그런 형이고요. 또 가수로서는 뭐 말할 거 있습니까? 뭐 이미 인, 인증이 된 가수인데요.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방송국 도착하신 건가요?
네, 도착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처음 와봤습니다. 아, 엠비씨 오디션 프로 갔을 때 엠비씨 가보고 에스비에스는 처음입니다. 오, 이것도 메이크업 예쁘게 하고 왔네. 어, 안녕하세요. 오, 머리 깎았네, 머리.
아시는 분이 좀 오늘 좀 이- 있으신가 보네요.
네, 저기 아까 지나간 친구도 미스터트롯 나왔던 친구.
지금 갑자기 방송국 들어오시니까 텐션이 확 죽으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좀 낯서네요. 네. <laughs>
옷을 좀 갈아입으셨는데 본업 모먼트가 나오는 것 같아요.
조용히 좀 얘기해 주세요. 가수분들이 있고 지금 방송국이기 때문에
되게 겸손해지셨네요.
선배님도 굉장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말고도 다른 장르들이 많은데 왜 트로트를 꼽으셨는지.
트로트 같은 경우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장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로트를 굉장히 쉽게 생각하는 분들이 또 많이 계세요. 어떤 타 장르에 계신 분들께서 나도 트로트나 한번 해볼까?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트로트 쉽지 않습니다. 네. 오, 표범 멋있다.
아, 예, 저는 빼고 팀 이렇게 만들었어요, 형님.
들어올래 지금이라도?
그게 아니라 이게 이게
네, 리허설 잘하고 오세요. 리허설 어떠셨어요?
스무 분 정도가 합창을 하는데 저희 세 명이 운 좋게 이제 자리가 앞에 또 걸려가지고 카메라에 또 살짝살짝 보이더라고요.
네. 그 노래는 어떤 노래를 부르셨어요?
희망가라는 노래를 부르는데요. 대한민국 최초의 가요가 바로 희망가입니다. 그 저의 스승님이신 전영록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거고요.
혹시 희망가 한 소절 가능할까요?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만났으니 너의 힘.
형 맨날 가사를 맨날 틀려요.
틀렸나요?
이름이 뭐-
강태풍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엄청 꼼꼼해요. 꼼꼼하고 세심하고 또 동생들 잘 챙기고 이렇게 한 거 맞죠, 형?
음. <laughs> 이번에 일본에 가서 그 저희 세 명이 케이팝 아이돌로 가거든요.
이거 맞죠?
어떤 아이돌 노래?
정말 다양해요. 그 부석순, 그리고 비투비, 비원에이포, 등등 동방신기도 있다. 네, 그분들의 노래를 저희가 다양하게 섭렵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시에 무대에 서기 때문에 이 모습으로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오늘 저게 뭐 트로트 어워즈 하는 거 있, 있는데 거기 한 단체로 합창하는 게 있어가지고.
응.
디자이너 쌤이 생각하는 강태풍님의 매력은 뭔가요?
우선 착하고요. 오실 때마다 좀 기분 좋게 해주셔가지고 메이크업 할 때도 좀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쌤 방송용 멘트 잘하시는데.
그래요?
네.
こんにちは、僕たちはトロイカです。
僕たちにいいお知らせが一つあります。
お、何ですか？
はい。
방금 일어로 인사를 드린 것 같은데 어떤 영상이었나요?
일본에서 트로이카 콘서트를 합니다. 일본에 계신 분들께 저희 홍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소절만 불러보실 수
One, two, three, four.
내 맘에 하트를 줄 거야, 안아줄 거야, 백 점 만점 내 사랑이니까. 빰빰빰.
가수로서의 목표가 있을까요?
저희가 무대 리허설 같이 가셨었잖아요. 모든 분들이 알아볼 수 있는 큰 무대에서 노래하는 게 꿈입니다.
강태풍님에게 트로트란 무엇인가요?
나의 전부다. 내가 이뤄야 될 꿈이다. 나훈아 선생님의 반의 반의 반 정도만 가도 엄청난 성공일 것 같습니다.
좌우명이 있으시다면?
저희 아버지께서 특전사를 나오셨어요. 특전사에서 안 되면 되게 하라라는 말을 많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영향을 어릴 때부터 아버지께 받아서 저의 좌우명은 안 되면 되게 하라입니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